안녕하세요. 아몬드 성형외과 대표원장 김상헌입니다. 아몬드, 아몬드 자연유착 쌍꺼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아몬드 자연유착 쌍꺼풀은 쌍꺼풀 피부 위로 여섯 땀 정도의 최소 절개를 하여서 여섯 개의 작은 구멍으로 실을 피부 안팎으로 통과시켜서 피부와 눈 뜨는 근육을 연결시켜서 쌍꺼풀을 만들어주는 비절개 쌍꺼풀 수술입니다. 아몬드 성형외과 원장의 기술로 기존 자연유착법의 풀릴 가능성을 보완하였습니다. 실밥이 없고 흉터의 걱정 없이 빠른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가능합니다. 실밥 no, 흉터 no.
No. No.
아몬드 자연유착법은 이런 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크고 시원한 눈을 원하시는 경우, 자연스러운 쌍꺼풀 라인을 원하시는 경우, 양쪽 쌍꺼풀이 비대칭인 경우, 저희 아몬드 성형외과에서는 환자분과 충분히 상담 후에 원하는 쌍꺼풀 라인을 만들어 드립니다. 수술 잘하는 병원 아몬드 성형외과입니다. 아몬드.